자, 여러분 이제 11페이지, 자, 계약의 성립을 들어가시기 전에, 자, 우리 전체적인 큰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책의 목차로 가시죠. 앞에 가셔서 이 책의 목차로 가십니다. 계약 총론과 계약 각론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눠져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큰 그림은 이제 여러분 보실 수 있어야 되니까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계약 총론하고 각론을 나누는 이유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집어넣으셔야 되고요. 자, 계약을, 이게 뭐냐면 계약에 대해서 논점이 있는데, 계약에 대해서 우리가 논점이 있는데 그 논점이 계약 각각의 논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증여는 증여에 관련되어 있는 각각의 논점이 있고, 매매는 매매에 대한 각각의 논점이 있고, 임대차는 임대차에 대한 각각의 논점이 있는데, 그 각각의 논점 말고 공통된 논점도 있죠. 그 공통된 요소를 앞으로 끄집어낸 것을 우리 뭐라고 합니까? 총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경우에 각각의 논점에서 모두 총체적으로 적용이 되는 논점, 각각의 논점에서 총체적으로 적용되는 논점을 앞으로 끄집어낸 것을 우리는 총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거기 나와 있는 각론을 잠깐 보시면, 자, 시험에서 증여가 나올 수도 있고 매매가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임대차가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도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우리 봐야 될 것은 증여, 매매, 임대차, 도급 요 것들은 각각의 논점을 여기다 쓰겠다는 거죠. 각각의 논점을. 그러면 증여의 각각의 논점, 매매의 각각의 논점, 임대차의 각각의 논점, 도급의 각각의 논점 이렇게 쓰겠다는 겁니다. 각각의 논점은 여기다 쓰고 그 다음에 여기 각각의 논점에 적용되지 않는 모든 경우, 이 모든 논점에 전부 다 적용되는 논점을 어디다 끄집어 내놓겠다? 앞에다 끄집어 내놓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 증여라는 것도 여러분, 자, 증여는 단독행위입니까? 계약입니까? 그쵸, 지금 계약 강론하고 있는데 설마 단독행위 그러면 지금 이게 심각한 거죠. 자, 증여는 계약입니다. 그러면 내가 주고 싶다고 해서 무조건 줄 수 있습니까? 받는 사람이 승낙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까? 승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증여의 경우에도 자, 각각의 논점이 아니라 자, 여기 나와 있는 증여도 계약이 성립하려면, 증여 계약이 성립하려면 청약이 필요하고 승낙이 필요하고 의사의 합치가 필요합니다. 자, 내가 라면 10박스를 주고 싶다. 근데 상대방이 얘기합니다. 라면은 싫은데 쌀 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자, 그 다음에 매매의 경우에도 자, 매매 계약도 당연히 청약과 승낙, 의사의 합치가 있어야만 계약이 성립합니다. 자, 그러면 매매의 경우에도 청약과 승낙과 의사의 합치가 필요합니다. 임대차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청약과 승낙과 합치가 필요하고 도급계약도 마찬가지로 청약과 승낙과 의사의 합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 각각의 논점 말고 모든 경우에 적용되는 논점이 일단 뭐가 보이십니까?
청약과 승낙과 의사의 합치입니다. 자, 그래서 요 계약 총론은 야, 여기다가 뭘 다 쓰겠니? 이걸 쓰면 다른 내용이 아니라 같은 내용을 4번 써야 되는데 엄청 귀찮다, 안 귀찮다? 귀찮다. 그래서 앞으로 끄집어 내놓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요, 청약과 승낙과 의사의 합치가 있어야만 계약이 성립한다. 이렇게 해서 한 번만 쓰는 거죠. 그러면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자, 그럼 결론적으로 여기서 사례형 문제가 나올 때, 무슨 계약이 나올 수도 있고 매매 계약이 나올 수도 있고, 예시로 또 뭐도 나올 수 있습니까? 임대차도 나올 수가 있고 증여도 나올 수가 있고, 주로 매매가 나오긴 합니다만은 임대차나 증여 계약이 나와서, 자, 증여하는 사람이 나 이거 증여하고 싶다 하고 청약을 하니까 상대방이 나 그거 받겠다라고 승낙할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나는 기부를 하고 싶다 100만 원 하고 얘기하니까 상대방이 얘기합니다. 너무 많다, 부담스럽다, 90만 원만 해라. 물론 이런 경우는 없겠지만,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내용을 변경했어요, 안 했어요? 변경한 승낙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매매가 나올 수도 있고 임대차가 나올 수도 있고 증여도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계약의 성립이 보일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계약의 효력 가도록 할게요. 자, 계약의 효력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봐야 되는 것이, 자, 매매 계약일 경우에는 증여 계약일 경우하고 비교해 볼게요. 여러분, 증여는 주는 것이 있습니까? 받는 것도 있습니까? 주는 것만 있습니까? 받는 것도 있습니까? 증여는. 구세군함에다가 돈을 넣는 게 뭐예요? 증여죠. 증여죠. 자, 그러면 증여니까 주는 것만 있습니까? 받는 것도 있습니까? 주는 것만 있죠. 한쪽만 주죠. 그러면 이 경우에는 서로 같이 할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편무라고 하고 동시에 항변권이 없습니다. 서로 같이 하는 게 있어야 동시에 같이 하죠. 자, 근데 매매는 물건을 넘겨주는 것과 매매대금 주는 것이 서로 같이 해야 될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러면 이 경우에는 동시행 관계가 되는 거죠. 자, 임대차의 경우에는 목적물을 빌려주는 것과 목적물 사용료 내는 것도 무슨 관계입니까? 동시행 관계죠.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모든 경우에 적용되는 경우 중에서 쌍모 계약에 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서로 간에 채무를 가지고 있는 계약도 있죠. 나중에 쌍모 계약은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요렇게 동시행 관계가 또 적용되는 경우가 있죠. 그럼 그 중에서 또 필요한 부분을 또 앞으로 끄집어낸다, 안 끄집어낸다? 끄집어내놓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항변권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 증여는 한 사람이 그냥 주면 끝나는 것이니까 동시행 관계라는 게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서로 주고받는 게 있다. 내가 주는 만큼 너도 뭘 줘야 된다. 자, 그랬을 때는 동시행 관계로 서로 같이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공통되는 요소를 앞으로 끄집어내놨습니다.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게 동시행 관계죠. 자, 그 다음에 위험부담도 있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설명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자, 증여도 꼭 계약을 체결한 사람들끼리만 줘야 됩니까? 제3자에게 줘도 됩니까? 야, 너 기부 좀 해라. 내 기부할게. 너한테 줘? 그러니까 아니, 제3자에게 줘. 자, 임대를 해라. 그래. 내가 임대할게. 그래, 누구한테? 너한테? 아니, 제3자에게 임대해. 매매계약도, 자, 매매 대금을 내가 너한테 줄 테니까 목적물 보내줘. 누구에게? 제3자에게 보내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뭐를 위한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까? 계약 당사자 말고 제3자를 위한 계약이 체결될 수도 있죠. 그러면 여러분, 제3자를 위한 계약이든 위험부담이든 동시항변권이든 매매가 나올 수도 있고 임대가 나올 수도 있죠. 물론 이제 증여는 여긴 안 나옵니다. 여기도 못 나오고, 근데 그거는 뭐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자, 매매 임대차의 경우에는 동시행관계, 위험부담, 제3자를 위한 계약 모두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매매가 나오든 임대차가 나오든 매매가 나오니까 이쪽 쓰라는 논점 아니야? 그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제3자를 위한 계약을 쓰라는 얘기는 매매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제3자를 위한 계약이 나왔는데 매매다. 그럼 매매가 논점이 아니라 뭐가 논점이라고요? 제3자를 위한 계약이 논점이라고요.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게 되면 해제권이 보이시죠? 자, 해제권 보이십니다. 해지권도 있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 볼게요. 여기 나와 있는 해제권이 있습니다. 그럼 이 해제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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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모든 경우에 적용된다, 안 된다? 적용되는 해제입니다. 아셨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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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모든 경우에 적용된다, 안 된다? 적용됩니다. 그러면 자, 증여계약을 가면 여기에 별도의 해제가 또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해제가 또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거기 잠깐 볼게요. 자, 135페이지 한번 가보십니다. 자, 135페이지 가시면, 자, 거기 이제 사례형으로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는데 2017년 기출인데, 자, 보시죠. 민법상 증여계약의 특유한 해제 원인. 자, 여러분, 증여계약만 특별하게 가지고 있는, 증여계약만 각각 가지고 있는 모든 경우에 다 적용되는 게 아니라 어디에만? 증여계약에만 적용되는 무슨 원인도 있습니까? 해제 원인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 해제 원인이 증여계약에만 쓰는, 증여계약에서만 있는 해제가 있습니다. 그게 세 가지가 있어요. 나중에 공부할게요. 자, 그러면 증여는 해제를 요것만 할 수 있습니까? 요거도 할 수 있습니까? 요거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증여는 여기도 해제할 수 있고 여기도 해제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증여계약의 특유한 해제 사유를 쓰라고 그랬는데 이거 답안지에 쓰면 돼요, 안 돼요? 바본 거죠. 이거 쓰면 안 됩니다. 증여계약의 특이한 해제니까 요것만 쓰는 거죠. 그리고 자, 그러면 요 경우에 여기는 증여계약의 해제 사유가 있으니까 요 세 가지가 있다고 칠게요. 그럼 여기도 몇 가지가 있냐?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합의해제, 약정해제, 법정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증여는 해제가 총 몇 가지가 있는 거죠? 6가지입니다. 증여계약은 무슨 해제할 수도 있고 합의해제, 약정해제, 법정해제 할 수도 있고 증여계약의 특유한 해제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머릿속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해제는 여기도 적용이 된다, 안 된다? 된다. 여기도 적용이 된다, 안 된다? 된다. 여기도 적용이 된다, 안 된다? 된다. 모든 경우에 다 적용이 됩니다. 됐죠? 예, 그렇게 해서. 자, 그러면 계약의 총론이라는 건 뭐냐? 여러분, 계약의 총론을 왜 우리가 지금 배워야 되냐면 여기 앞에 있는 사례는 매매가 나올 수도 있다, 없다? 있다. 임대차가 나올 수도 있다, 없다? 있다. 도급이 나올 수도 있다, 없다? 있다. 자, 이렇게 해서 각각 모든 경우의 사례가 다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임대차니까 이쪽 논점 쓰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쪽 쓰는 겁니다. 물론 그 논점이 여기에 해당됐을 때, 여기에 해당됐을 때, 예, 그렇게 해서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나와 있는 계약의 성립을 볼 때 매매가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임대차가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죠. 자, 우리 11페이지 한번 볼게요. 자, 11페이지 가셔서 저랑 같이 이제 좀 본격적으로 정리하시죠. 자, 11페이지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청약자의 청약에 대해서, 자, 청약자가 청약을 하는데, 자, 그 다음에 밑줄 그으세요. 승낙자가 조건이나 변경을 가한 승낙이다. 밑줄 그으세요. 자, 승낙자가 조건이나 변경을 가한 승낙입니다. 자, 요게 포인트입니다. 자, 승낙자가 그냥 승낙을 한 거예요. 기존 청약의 내용에 조건을 붙인 거예요. 조건을 붙이거나, 그 다음에 기존 청약 내용에 그대로 받아들인 거예요. 내용을 바꾼 거예요. 바꾸거나 이런 승낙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요게 하나의 논점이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논점은 뭐냐면 승낙자가 승낙기간 내에 도달하지 못하는 승낙을 했다. 밑줄 그으세요. 자, 승낙기간 내에 도달하지 못하는 승낙입니다. 자, 그럼 사실상 이게 뭘 의미하냐면 여러분, 갑이라는 사람이 청약을 할 때 을한테 야, 너 이거 물건 살래? 라고 청약을 합니다. 청약을 할 때에는 일단 내용을 좀 기재하겠죠. 얼마에 샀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100만 원에 샀으면 좋겠다라고 100만 원을 기재하고요. 그 다음에 무작정 기다려요. 답안지를 답을 줄 날짜를 정해요.
나중에 시간 되면 답 줘? 이렇게 할 거예요. <laughs> 언제까지 답을 줘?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언제까지 답을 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기간을 이렇게 대부분 정해요. 야, 요 9월 말까지 답을 줘? 이렇게 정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청약하는 사람 입장을 보세요. 자, 내가 왜 청약을 하냐면 이 물건을 팔기 위해서 청약을 하는 거죠. 100만 원. 근데 한 사람한테만 팔아야 돼요? 여러 사람을 찾아봐야 돼요. 여러 사람을 찾아야 되죠. 아니, 제가 학원 강의를 할 때 이 학원에서만 해야 돼요? 저를 부르는 다른 학원도 찾아야 돼요. 찾아서 이게 서로 이게 금액을 좀 높이기도 하고 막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물건을 내가 얘한테 파는데 100만 원. 자, 그랬는데 또 살 사람이 없나 찾아보니까 또 100만 원, 또 100만 원 이게 찾아봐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90, 여긴 80, 여긴 70. 그냥 주면 안 돼? 이것도 있어요. <laughs> 자, 이렇게 된다면 여러분 당연히 누구한테 팔겠어요? 90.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날짜를 정하는 이유는 왜냐? 물건을 팔고 난 다음에 혹시 다른 사람이 이 물건을 찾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얘기를 해놓고 다른 사람한테 팔아도 되는데 좀 약간 의리상 그 날짜까지는 일단 답이 올 때까지는 좀 기다려줘야 안 기다려줘요? 기다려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럼 기다려줍니다. 근데 자, 얘가 의리, 자, 청약을 했는데 100만 원을 바꿀 수 있어요. 아, 100만 원 말고 90만 원이면 살게. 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럼 변경을 가는 승낙이고, 자, 그 다음에 을이 이 날짜가 지나고 나서 의사표시를 보낼 때도 있어요. 자, 깜빡 잊고 날짜를 지났죠. 자, 그랬을 때가 바로 요겁니다. 승낙기간 내에 도달했어요? 도달하지 못했어요? 도달하지 못했죠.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한마디로 말해서 이 두 가지 경우는 뭐가 포인트냐면 기존의 청약이 무시당했어요? 안 당했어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기존 청약을 무시당했다, 안 당했다? 무시당했죠. 일단 100만 원 청약했는데 90만 원 얘기했으니까 무시당했죠. 자, 이 기간 내에 답을 달라고 그랬는데 그 이후에 답이 왔죠. 무시당했죠. 자, 그럼 이게 무시당한 거죠. 그럼 무시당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계약이 성립할 것이냐라는 거죠. 계약이 성립할 것이냐. 자, 그런데 그 다음에 의사표시가 도달했을 때 계약이 성립할 것이냐. 자, 이걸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되셨고요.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이제 답안지 쓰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11페이지 한번 보십니다. 공부하실 때 여러분 이렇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로마자 1번에 청약이 보이시죠? 자, 청약에 청 동그라미를 치세요. 자, 청약에 청 동그라미를 치십니다. 청 동그라미를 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12페이지로 넘어가시죠. 자, 12페이지 넘어가시면 승낙이 보이실 겁니다. 자, 계약이 성립하려면 청약만 있어야 됩니까? 승낙도 있어야 됩니까? 승낙도 있어야 되겠죠. 자, 승 동그라미를 치십니다. 그 다음에 청약과 승낙이 서로 합치해야 됩니까? 합치가 안 돼야 됩니까? 합치가 돼야 되죠. 그래서 합치에 합 동그라미를 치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립 시기가 있습니다. 자, 성립 시기에 성 동그라미를 치시죠. 자, 그래서 두 문자가 청승합성입니다. 자, 여러분 계약의 성립을 얘기할 때에는 두 문자가 어떻게 된다고요? 청승합성. 자, 청약을 하고 승낙을 하고 의사의 합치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 계약이 뭐 한다? 성립한다. 이렇게 쓰시는 거죠. 청승합성 가십니다. 자, 그럼 여러분 볼게요. 자, 계약을 청약했어요, 안 했어요? 청약했죠? 100만 원. 자, 그런데 승낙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얼마에 사겠다? 90만 원. 합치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100만 원, 90만 원이 의사의 합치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자, 그럼 계약이 성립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그런데 이 90만 원에 대해서 갑이 그래, 90만 원에 살게, 팔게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갑이 얼마에 팔겠다? 90만 원. 자, 그러면 이 90만 원은 자, 얘가 청약을 하고 얘가 승낙을 하고 의사의 합치가 있으면 계약이 뭐 하겠어요? 성립하겠죠. 근데 얘가 청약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뭐 있어. 승낙만 했지. 90만 원. 90만 원 승낙만 했잖아요. 변경을 가한 승낙을 했잖아요. 그죠? 변경을 한 승낙만 있었지 청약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민법 규정이 만들어진 거죠. 변경한 승낙은 뭐로 본다? 새로운 청약으로 본다. 그래서 청약이니까 청약. 90만 원 승낙. 의사의 합치가 있었고 계약이 뭐 한다? 성립한다. 이런 구조를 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저랑 같이 이거 하나씩 따져볼게요. 자, 11페이지 보십니다. 자, 청약 의부터 한번 할게요. 의. 자, 의 보시게 되면 제가 필요한 부분은 제가 밑줄을 그어드릴 텐데 이게 밑줄을 많이 그어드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제가 몇 년 동안 강의해 보니까 밑줄만 써요. 그러지 마세요. <laughs> 밑줄을 보라는 얘기는 거기 부분이 중점이라는 얘기인데 밑줄만 딱 그어주니까 앞에 수식어 다 빼고요. 밑줄만 써요. 밑줄만. <laughs> 여러분 그래서 이 밑줄을 그을까 말까 항상 고민 중인데 자, 여러분 1번에 의를 보세요. 자, 1번에 보시면은 의 보시면 자, 먼저 우리가 이 답안지를 작성하실 때 어떻게 공부를 하셔야 되냐면 처음부터 읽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처음부터 절대 읽어서는 안 되고 처음에 딱 여러분들 스스로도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청약이 뭐지? 하고 질문을 먼저 던지세요. 청약이 뭘 써야 될까? 청약이 뭘 써야 될까? 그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럼 청약은 당연히 뭘 써야 되겠어요? 몰라요. 자, 그러면 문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청약이란 승낙과 결합해서 계약을 성립시킬 것을 목적으로 하는, 자, 거기에 밑줄 그으시면 되죠. 청약자 일방의 구체적 확정적 의사표시다. 요거 밑줄 그으시죠. 일단 청약은 누가 하는 거예요? 청약자가 하는 거예요. 근데 청약자가 말을 하는데 두리뭉실하게 말해야 되겠어요? 구체적으로 말해야 되겠어요? 구체적으로 말해야 되는 거죠. 구체적 확정적 의사표시로. 자, 그러면 구체적 확정적 의사표시를 하는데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내용을 다 구체적으로 말할 수는 없죠. 그래서 꼭 구체적으로 말해야 될 것이 뭐냐? 그 옆에 계약의 내용을 결정할 수 있을 정도의 사항을 포함시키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계약의 내용을 포함시키는 사항은 여러분 여기서 물건을 적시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되죠. 일단 A 그림 이거 써야 되죠. 그리고 금액도 일종 쓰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그래서 A 그림을 팔려고 한다라는 구체적 내용을 결정할 수 있는 정도의 사항을 포함시키는 거죠. 얼마에 팔고 싶어? 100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일단 청약의 의사표시로서 통과다 안 하다? 통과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지하철에서 하실 것은 요걸 이제 사진 찍었다가 청약은 뭐야? 누가 하지? 청약자가 해. 청약자의 일방적 의사표시지. 대충의 구체적으로 해야 돼. 구체적으로 확정적으로 해야 돼. 근데 무슨 의사표시를 해야 되는데? 계약의 내용을 결정할 수 있을 정도의 사항을 집어넣어야 돼. 이렇게 이제 자꾸 묻고 답하고 묻고 답하고 하셔야만 지하철에서 가능한 거죠. 읽어서는 안 됩니다. 읽어서 오래 남지 않아요. 이렇게 읽다 보면은 나중에 집에 가면 10분만 해도 가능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읽지 마시고, 자, 다시 한번 청약이 뭐지? 라고 지하철에서 물으세요. 그럼 누가 하느냐? 청약자가 해. 어떻게 하는데? 청약자 혼자 해. 중얼중얼. 그래? 그런데 그 내용은 구체적이고 확정적이어야 되고, 그럼 모든 내용을 다 구체적 확정적으로 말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계약의 내용을 결정할 수 있을 정도의 사항을 구체적 확정적으로 해야 돼. 이렇게 이제 정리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밑줄 그으라니까 요것만 답안지에 쓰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만약에 됐다면, 자, 그 첫 번째 줄에 승낙과 결합해서 계약을 시킬 것을 목적으로, 요거는 이제 나중에 더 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시험에 <laughs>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근데 이렇게 이제 하시고, 일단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밑줄 그은 것만큼은 진짜 정확하게 외우자. 이렇게 생각 좀 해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에 광고. 자, 광고 동그라미 치세요. 자, 청약 동그라미 쳤고, 광고 동그라미 쳤고. 자, 광고는 청약이다, 청약의 유인이다. 청약을 하시기 위해서 오세요라고 유인하는 거죠. 청약의 유인입니다. 자, 광고를 통해서 청약을 뭐 한다? 유인한다. 청약하러 오세요라고 유인한다. 자, 광고 동그라미를 치시고 청약의 유인이다. 그런데 자, 광고가 청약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광고의 내용대로 계약이 구속되려는 의사가 명백하면 청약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여러분 식당에서, 자, 식당에 가면 자, 메뉴표가 있죠. 자, 이거 광고예요, 아니에요? 광고죠. 나 이 물건 팔 수 있다. 광고한 거죠. 그랬는데 저 김치찌개 주세요 하니까 사장님이 얘기합니다. 김치 다 떨어졌는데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청약의 유인이니까 지금 매도인이 청약한 거예요? 매수인이 청약한 거예요? 매도인은 지금 뭐만 했어요? 청약에 유인만 했죠. 광고만 때렸죠. 근데 매수인이 저 김치찌개 주세요 라고 뭐 했어요? 청약을 했죠. 근데 상대방이 얘기합니다. 재료 다 떨어졌는데요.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계약이 성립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항상 누가 청약을 한다? 매수인이 청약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다 보니까 사례형 나오면 되게 당황해 하시는 거예요. 1960년대에는 누가 청약했는데? 매도인이 청약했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청약의 유인인데, 자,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하는, 다시 말해서 그냥 계약이 구속된다. 그러면 무조건 거기 광고에 있는 대로 무조건 해야 된다. 그러면 이게 뭐가 돼버린다? 청약이 돼버린다는 얘기죠. 네, 청약이 돼버린다. 자, 그렇게 예외도 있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자, 그럼 되셨고요. 그 다음에 2번에 승낙기간 가도록 할게요. 자, 승낙기간입니다. 자, 승낙기간을 일반적으로 정하죠. 얼마까지 답을 줬으면 좋겠다라고 정하죠. 그러면 여러분 사례형에서 승낙기간을 정하겠어요? 안 정하겠어요? 정합니다. 사례형에선 승낙기간을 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보세요. 자, 9월 말까지 답을 줘라고 했는데 청약은 9월 말까지 승낙기간까지 절대 자신의 의사표시를 철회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상대방은 아, 청약이 왔는데 이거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갑자기 철회했대요. 뭐 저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자, 청약은 절대 철회한다, 철회 못한다? 철회 못해요. 자, 그래서 계약의 청약은 밑줄 그으세요. 철회하지 못한다. 자, 청약 밑줄 그으시고 계약의 청약 밑줄 그으시고 철회 못합니다.